Yeah, taking these chances. They wouldn't give me the answers, so I gotta go out and get it. I'ma hold them off for ransom. This how I planned it. Did it right here where I'm standing. Came from the mud. This is our moment. Moment.
4강 플레이오프 성균관대학교와 명지대학교의 경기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캐스터 김상엽입니다. 오늘 경기 도움 말씀에 최원영 해설위원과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먼저 아웃사이드 히터 신성호, 미들블로커 강건희, 어포짓 스파이커 김남현, 아웃사이드 히터 박성진, 미들블로커 김재훈, 그리고 세터는 우량성 선수가 나옵니다. 성균관대는 선발 라인업을 세터 김태훈부터 출발해서 아웃사이드 히터 에디, 미들블로커 배하준, 어포짓 스파이커 오흥대, 아웃사이드 히터 나두환, 미들블로커 장하랑, 그리고 리베로는 나혜성 선수가 이름을 올렸습니다. 김태원의 서브로 1세트 출발. 첫 번째 서브가 네트를 넘어가지 못했습니다. 리베로가 받았습니다. 중앙에서 다시 한번 블로킹! 막아냅니다. 김재훈의 블로킹!
굉장히 높았거든요. 근데 오늘은 지금 초반에 좀 어려운 경기를 하고 있습니다.
완벽한 1인 블로커가 잘 받았어요. 백토스! 왼쪽 스파이크 블로킹! 차단합니다. 계속되는 블로킹 득점.
자신감이 사기가 굉장히 높아졌다고 했는데 지금 그 모습 그대로 플레이에 녹여내면서 5대 0으로 압도적인 점수차를 가져갑니다.
사실 김재훈 선수가
책을 받고 잘해주고 있습니다.
서브 강하게 그대로 벗어납니다. 서브 득점 배하준. 일단 경기 초반 말려 들어오면서 신성호가 받았습니다. 블로킹 차단합니다. 다시 한번 블로킹 포인트. 에서 신성호가 넘어지면서 받습니다. 백토스 스파이크! 다시 한번 신성호가 받았고 우량성 토스. 왼쪽에서의 대각선 신성호의 득점. 돌려놓고 왼쪽으로 보냅니다. 박성진! 그대로 직선으로 뽑아냅니다. 이 과정에서 김태원 선수가 얼굴을 조금 맞는 모습이었어요.
네, 근데 지금 공을 너무 세게 맞아서 순간 박성진 선수도 놀라서 지금 코트를 넘어와서 미안하다고 얘기를 했는데
잘 받아내는 성균관대학교 중앙 후위 에디가 뚫어냅니다. 서브 짧게 네트 쪽 붙어요. 스파이크 대각선 뚫어내는 신성호.
신성호죠.
깊은 코스 대각선 쪽으로 찔러 넣었던 신성호의 22. 박성진이 받았습니다. 왼쪽 신성호. 오늘 신성호가 왼쪽에서 득점을 잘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네, 그동안은
장하랑의 서브 연타성 넘어지면서 받습니다. 우량성의 토스 왼쪽. 자, 이번에도 어깨에 힘이 실리고 받았습니다.
네, 지금은 터치아웃 여부에 대해서 주심이 선심들을 불러 모아서 확인을 하고 있습니다.
중요한 포인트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신중한 선택을 하고 있는 주심이에요.
과연 어떤 포인트를 선언하게 될지. 자, 그대로 벗어났다는 판정이었습니다. 이렇게 되면서 1세트 스코어 25대 23, 성균관대학교가 1세트를 가져갑니다. 신성호의 서브. 첫 번째 서브가 네트를 넘기지 못했습니다. 신성호가 넘어지면서 받습니다. 시간차 박성진! 박성진이 대각선 공간을 정확하게 뚫어냅니다.
득점을 올려주고 있어요.
시간차까지 블로커들을 완벽하게 속여냈던 명지대학교. 김남현의 서브. 서브 안쪽에 떨어집니다. 서브 에이스! 김남현의 서브 득점. 짧고 길게 오버핸드로 붙여놓습니다. 김태원 백토스. 오른쪽 대각선. 오훈대의 득점. 시간차 신성호입니다. 살려내는 성균관대학교. 왼쪽에서 에디 터치아웃 득점. 박성진
대학교 지금 여러 선수들이 골고루 득점을 내줬는데 그중에서도 에디 선수가 5득점으로 팀에서 가장 많은 득점, 그리고 공격 성공률 57%를 보여줬습니다.
서브를 준비하는 우량성입니다. 우량성의 서브 강하게 흔들어 놓습니다. 따라가지 못해요. 우량성의 서브 득점.
스파이커로 뛰다가 올해 이제 아웃사이드 히터로 포지션을 바꿨는데 리시브 훈련을 열심히 하고는 있지만 아직은 조금 더 보완해야 할 면들이 좀 남아있다고 합니다.
다만 공을 잡을 수는 없었습니다. 다시 한번 우량성 서브 득점. 우량성! 이 두 번 연속 서브 득점이 나오면서 우량성이 득점을 올리고 있습니다.
하는 경우가 많은데 우량성 선수는 오히려 더 날카로운 서브로 지금 성균관대 코트를 쪼갰습니다.
우량성이 완벽한 서브 에이스를 보여주면서 넘어지면서 신성호가 받아요. 우량성의 백토스 오른쪽! 살려낸 성균관대 에디가 따라가 봅니다만 이 공을 살려낼 수는 없었습니다.
또 반격에서 마침표를 찍어줄 선수가 그렇게 많지가 않았기 때문에 힘든 경기를 했었거든요. 근데 오늘은 여러 선수들이 정말 잘해주고 있습니다.
나혜성이 몸을 던지면서 이 공을 살릴 수 있을 것 같아 보였는데 결국은 이 공을 살릴 수는 없었습니다. 에디 들어왔어요. 왼쪽으로 보냅니다. 블로킹! 차단합니다. 우량성의 블로킹! 박성진의 서브 붙여놓고 중앙에서 마무리를 짓습니다. 장하랑, 나두환의 서브 오버핸드로 받아놓고 백토스 오른쪽 블로킹! 장하랑의 블로킹.
벽이었어요.
중앙에서 완벽하게 왼쪽까지 바짝 따라왔던 백토스 밀어넣기 살려내는 박성진. 시간차 신성호입니다. 다시 한번 득점. 넘어지면서 디그 살려낸 성균관대학교 에디의 백어택 차단당합니다. 박성진의 블로킹.
1세트는 블로킹에서 성균관대가 4개, 명지대가 3개로 성균관대가 한 발 앞섰는데 지금 2세트는 중요한 길목에서 명지대학교가
one hand 토스 밀어넣습니다만 넘어지면서 디그 박성진의 마무리 떨어집니다. 박성진의 득점.
저 자리에서 계속해서 신성호가 득점 맛을 봤었는데 이번에는 박성진이었습니다. 박성진의 밝은 표정, 명지대 분위기를 그대로 대변해주고 있습니다. 중앙 후위 그대로 벗어나면서 명지대학교의 득점. 2세트 스코어 25대 22, 명지대학교가 2세트를 가져갑니다. 언더로 받아놓고 왼쪽으로 보냅니다. 스파이크! 자, 터치아웃 득점. 서브 잘 받았어요. 나두환 올려놓고 오른쪽으로 갑니다. 블로킹 안쪽에 떨어집니다. 블로킹 맞고 안쪽에 떨어지면서 박성진의 블로킹 포인트. 잘 받아냈어요. 왼쪽으로 갑니다. 나두환 찍어냅니다. 나두환의 득점. 맞습니다. 그대로 넘어요. 다이렉트 밀어넣는 걸 살려냈습니다. 왼쪽에서의 스파이크 차단당합니다. 블로킹 포인트. 이번에도 왼쪽에서 대각선 코스를 노려봤습니다. 박성진이 받습니다. 우량성 다시 한번 대각선으로 뚫어냅니다. 신성호의 득점 이어집니다. 강건희와의 시간차 다시 한번 서브 강하게 득점으로 이어집니다. 드디어 터져주는 에디의 서브 득점.
가장 중요한 순간에 서브에이스를 뽑아줍니다.
본인도 서브 이후에 드디어 들어갔다라는 표정을 보여줬던 에디 선수였습니다.
네, 안도의 한숨을 한번 쉬어봤던 에디예요.
이번에는 잘 받았던 나혜성 중앙 후위 받아내는 박상욱 왼쪽으로 갑니다. 들어갑니다. 코트 안쪽.
아, 지금 명지대 코트가 아주 뒤집어졌어요.
<laughs> 지금은 약간의 자제를 이야기해주고 있는 모습이었고요. 두 명 사이 블로커 사이를 완벽하게 뚫어냈던 박성진.
그렇죠. 지금 팀의 에이스 해결사가 이렇게 확실하게 주고.
성균관대학교의 공격 기회 백토스 오흥대 차단하는 명지대입니다. 김재훈의 블로킹 포인트 준비하겠습니다. 스코어 17대 16. 우량성의 서브 안쪽에 떨어집니다. 서브 에이스 우량성의 서브 득점 16. 그대로 얼어붙을 수밖에 없었던 성균관대학교의 선수들입니다.
네, 사실 저 코스로 공이 서브가 들어오면 받아내 알고.
잘 받아놓고 백토스 오흥대 끌어내는 오흥대입니다. 성균관대학교의 득점. 에디의 서브 백태 맞고 넘어지면서 디그 넘어와요. 다이렉트 나두환의 포인트.
지금은 에디 선수의 서브가 오히려 있고 나두환 선수가 네트 앞에서 집중력 발휘해주면서 다이렉트 킬 득점을 가져갑니다.
양팀에게 굉장히 중요한 순간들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강한 서브. 자, 박성진 맞고 벗어나요. 서브 에이스 에디의 서브 득점.
에서 날아오는 공을 바라보면서 처리해야 됐기 때문에 굉장히 어려운 공격이었는데
박성진의 서브 안쪽에 떨어집니다. 서브 득점.
박성진이 서브에이스까지 가져갑니다.
이렇게 잘 받아놓고 후위로 갑니다. 에디의 마무리.
성균관대 찬스, 에디가 갑니다. 차단합니다. 블로킹! 리시브 흔들어 놓습니다. 나혜성이 올려놓고 오른쪽으로 갑니다. 밀려요. 벗어납니다. 오흥대 공격 범실. 이렇게 되면서 3세트 스코어 28대 26, 명지대학교가 3세트를 가져갑니다. 신성호의 서브, 이번에 안정적으로 잘 넣었습니다. 백토 스파이크! 일단 첫 번째 득점은 오흥대였습니다.
네, 성균관대학교는 지금 세터를 교체를 했죠. 김태현 세터가 나가고.
서브 안정적으로 잘 밀어 넣었습니다. 왼쪽 신성호 블로크 터치. 서브 짧게 떨어뜨려 놓습니다. 박성진이 내려오면서 받아냈고 오른쪽 신성호 강한 서브, 서브 득점! 결국은 이런 중요한 순간에 서브 득점을 만들어내고 있는 오흥대입니다. 책임감을 이런 서브 득점으로 보여주고 있는 오흥대.
그렇죠. 또 에이스 서브 에이스를 올린 뒤에도 침착하게
오흥대의 서브 다시 한번 강하게 백태 맞고 발디그 그대로 득점으로 이어집니다. 자, 오히려 이 백태 맞았던 것이 코스를 틀어내면서 득점으로 이어졌습니다. 오흥대의 강한 서브, 백태 맞고 코스가 바뀌면서 대각선 넘어지면서 디그, 나혜성의 슈퍼 디그가 나옵니다. 오흥대 차단합니다. 김재훈의 득점, 김재훈의 블로킹 포인트.
벽을 세워버리네요.
신성호와 김재훈이 타이밍을 잘 맞춰서 뛰어 올라왔습니다. 서브 안정적으로 잘 밀어넣었어요. 리시브 흔들립니다. 서브 득점!
사실 원포인트 서버를 이렇게 잠깐 들어와서 좋은 서버를 넣는다는 게 쉽지 않은데 상대 리시브 라인을 또 영리하게 흔들어주면
명지대 찬스볼. 박성진 마무리 차단하는 블로킹! 박성진의 서브 일단 안정적으로 보냅니다. 들어 올리면서 넘어와요. 다이렉트 킬 신성호의 득점!
버텨왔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중요할 때 리시브가 흔들리고 있습니다.
성균관대학교의 타임아웃이었습니다. 신성호 일단 높이 보냅니다. 하이 볼 넘어지면서 디그 잘 처리했던 박성진 스파이크 터치아웃 득점! 이렇게 되면서 4세트 26대 24 성균관대학교가 세트를 가지고 오면서 세트 스코어 2대2 동점을 만들어냈습니다. 가볍게 일단 오홍대가 3단을 넘깁니다. 다시 한번 명지대가 찬스를 잡았습니다. 올려놓고 박성진 마무리 짓습니다. 박성진의 득점! 스코어는 2대 0입니다. 강건희의 서브. 오, 들어왔어요! 서브 득점! 강건희의 서브 점! 들어올립니다. 박현빈 백토스 오홍대 블로킹에 차단당합니다. 김재훈의 블로킹.
오늘 김재훈 선수 블로킹 감각이 굉장히 좋아요. 1세트부터 블로킹 2개, 그리고 3세트에도 블로킹 2개가 있었고요. 4세트에도 블로킹 1개를 올렸던 김재훈입니다.
오홍대의 서브 다시 한번 강하게 들어옵니다. 박성진 일단은 리시브 흔들렸어요. 신성호가 스텝을 밟습니다. 들어갑니다. 신성호의 득점.
달리 지금 상대의 추격 때문에 점수가 많이 좁혀진 상황이었는데 여기서 신성호 선수가 공을 때려줍니다.
블로커들이 뛰지 못했어요. 그대로 안정적으로 잘 받았습니다. 중앙에서 에디의 후위 정확하게 꽂힙니다. 에디의 득점.
후반에 점수 차면 성균관대는 또 충분히 따라갈 수 있거든요.
나두환의 서브 오버핸드로 받았습니다. 올려놓고 시간차 블로킹 차단합니다. 성균관대학교 박현빈이 완벽하게 손끝을 갖다 대면서 블로킹 포인트를 만들었습니다. 오버핸드로 신성호가 받았습니다. 다시 한번 시간차 블로킹, 그리고 안쪽에 떨어졌습니다. 블로킹 포인트. 이제는 성균관대학에 읽히고 있습니다.
네, 지금도 박현빈 선수가 손 모양을 끝까지 잘 유지.
넘어지면서 잘 받았습니다. 왼쪽에서 밀어넣기 블로킹에 막힙니다. 오홍대 포인트. 박현빈 선택 오른쪽으로 갑니다. 밀어넣기 빈 공간 떨어뜨려 놓습니다.
오홍대 선수가 아주 넓은 시야 해주면서 박현빈 세터의 연결을 도왔습니다.
길게 뽑아내면서 백토스, 굉장히 멋진 토스를 대학교가 넘깁니다. 명지대학교의 찬스볼. 우량성 백토스 스파이크! 터치아웃 득점. 박성진이 가볍게 밀어넣었고 갑니다. 중앙 후위 때려넣습니다. 득점 성공! 에디의 포인트. 5세트 스코어 15대 13, 세트 스코어 3대2. 치열한 접전 끝에 성균관대학교가 명지대를 상대로 승리를 가져갑니다.